남미 여행 가면 음식 입에 안 맞을 때 꼭 생김. 근데 그런 순간에 도움되는 음식들 있음. 일 엠파나다 남미식 고로케임. 고기나 치즈 넣고 튀긴 건데 진짜 만두 느낌남. 고민하지 말고 하나 사 먹으면 됨. 이 밀라네사 돈가스랑 거의 똑같음. 소고기나 닭고기 얇게 튀긴 건데 밥이랑 먹으면 익숙한 맛임. 삼 로모 살타도 불고기 볶음 느낌임. 소고기랑 야채, 감자튀김까지 간장소스로 볶은 페루 음식임. 사 파스텔 브라질식 전튀김 만두 조합임. 한 입 먹으면 진짜 고소하고 기름져서 익숙함. 오 슈아스코 남미식 고기구이인데 그냥 삼겹살 느낌으로 먹으면 됨. 쌈은 없지만 고기 퀄이 좋아서 걱정 없음. 육 세코 데 뽀요 약간 닭볶음탕 같음. 국물 있는 닭요리에 밥 비벼 먹는 구조임. 칠 파파스 콘 후에보 감자랑 계란 볶은 건데 반찬 같아서 편하게 먹힘. 음식이 걱정돼서 남미 망설이는 사람 있으면 이 메뉴들만 기억해두면 최소한 굶진 않음.